안녕하세요, 민코치입니다. 촤! 자, 이번 영상은 구독자 큐 앤 에이 어, 오랜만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몇 가지 질문이 어, 댓글로 달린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좀 추려서 어, 지금부터 좀 설명하도록 해볼게요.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on! 후! 자, 우선 제가 질문 남긴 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구독자 아이디 이응이응님, 민코치님, 달리기 이후 정강이가 아픈데 냉찜질을 하는 게 맞나요? 제가 여기다가 뭐라고 했냐면, 달리기 직후면 냉찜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피로가 쌓였거나 갑자기 강한 운동을 하면 통증이 유발되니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남겼어요. 지금 이분이 그, 그 이후에 댓글을 또 단 걸 제가 봤는데, 지금 경찰 공무원 이제 준비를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이제 연습을 밖에서 나가서 연습을 안 하고 실내 트레드밀에서만 뛰는 걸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처음으로 처음으로 뛰었나봐요. 천 미터를 삼 세트를 했는데 그렇게 뛰고 나서 정강이가 아프다고 지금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는 몇 가지 부상에 대한 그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훈련량이 계속 약했다가 저강도로 이렇게 약했다가 너무 고강도로 했을 때, 그리고 자기의 레벨에 안 맞게 너무 과도한 훈련, 그리고 이제 지면에 닿을 때, 발바닥이 지면에 닿을 때 그 충격, 충격을 너무 많이 받거나 그러면은 어, 정강이가 아프다고 할 수 있는데, 대부분 이런 상황에서는 약간 피로골절이 올 수도 있어요. 근데 단순 이제 근육통이나 그런 거면은 RICE 처치법이라고 해서 R I C E, R은 이제 rest, 그리고 I는 어, 아이싱, 그리고 C는 이제 compression, E는 elevation. 그래서 휴식, 그리고 얼음찜질, 그리고 압박, 그리고 이제 거상, 이제 높은 곳에다 올려놓는다, elevation. 그래가지고 RICE 앞글자만 따서 RICE 처치법이라고 하는데, 자, 이렇게 아플 때 바로 응급처치의 원리로 따지면은 온찜질과 냉찜질 중에 냉찜질이 우선인 게 맞아요. 냉찜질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제 며칠 지나고 나서도 계속 아프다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온찜질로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은 어, 다치거나 그럴 때는 항상 그 붓기가 생기기 때문에 그 붓기를 잡기 위해서 아이싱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댓글 질문 좀 볼게요. 자, 아이디가 민송은님, 어, 온라인 수업 때문에 보러 왔는데 이론적인 것과 자막 좀 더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또 답변을 드렸냐면, 이미 올라온 영상에 자막 편집은 힘들고요.
앞으로 올리는 영상에 자막을 넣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막 작업이 제일 빡셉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제가 좀 부연 설명을 좀 더 하자면, 동작을 제가 보여주면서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하다 보면은 사실 이제 편집 작업 중에서 자막 넣는 게 제일 힘듭니다. 그래서 이 빨리빨리 만들어서 이걸 빨리빨리 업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이 자막 때문에 몇 날 며칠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이분이 보신 이제 영상은 드라이브의 원리 관련된 그 십사 분짜리 영상인데, 제가 십사 분짜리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막을 넣으면은 굉장히 제가 지칩니다. 굉장히 제가 지쳐서 먼저 쓰러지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핵심적인 거는 이제 제가 자막을 넣고, 제가 편하게 말할 때는 어 자막을 좀 이제 생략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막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앞으로 어 만드는 영상들은 자막을 넣으려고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티븐 L 구독자님이신 것 같은데, 자, 스탠딩 스타트 시 추진력을 뒷발로 강하게 빵 하고 차면서 내나요? 아니면 처음에 뒷발은 살짝 지면을 밀어주고 앞발로 큰 추진력을 내는 건가요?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일단은 어떻게 어, 남겼냐면, 정답은 없습니다만 앞발의 추진이 더 강하게 들어가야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어, 댓글을 남겼는데, 우선 뒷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기다 뭐 하나 넣을게요. 그 예전에 스타트, 스탠딩 스타트로 출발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든 게 있어요. 요거 한번 참고하시고, 뒷발에다가 힘을 강하게 넣으면요, 우선 내 몸의 체중의 그 중심축이 뒤로 실려 있다는 소리예요. 뒤로 실려 있으면 뭔가 이렇게 스타트 총소리에 맞춰서 굼뜨는 현상이 생기고 처음에 빵 치고 나가는 게 조금 느릴 거예요. 대신 느린 만큼 어 내가 그 소리에 인지를 해서 두뇌가 이제 입력을 해서 내가 이제 근육을 쓰게끔 걸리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뒷발로 밀어가지고 나가는 거는 어 굉장히 추진력은 센데 반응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대부분의 선수들이 그런 방식은 안 씁니다. 그래서 앞발 쪽에 약간 많이 체중을 실어서 뒷발은 약간 살포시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약간 스타트를 불완전한 느낌으로 있다가 나가야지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자, 김수현님입니다. 김수현님이 제가 유연성이 쓰레기인데 따로 정적 스트레칭을 해줘야 하나요? 좋은 기록을 위한 가동 범위를 어디까지 확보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거에 대한 답변을, 자, 가동 범위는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늘리세요. 그렇게 해도 실전에서는 그 가동 범위 다 못 씁니다. 유연성이 떨어지면 당연히 유연성을 기르시길 바래요. 자, 이분은 약간 좀 당연한 질문을 하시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한번 짚어드렸어요. 자, 가동 범위가 쓰레기면 어, 분리수거를 해야죠. 자, 정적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동적 스트레칭만 해서는 안 되고요. 그러니까 동적 스트레칭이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체조 스트레칭을 해요. 그러니까 워밍업의 일종이죠. 워밍업을 조깅 뛰고 체조하고 스트레칭하고, 이게 이제 이때가 정적 스트레칭 들어가는 거예요.
정적 스트레칭에만 한 거의 십 분 내외로 어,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가동 범위가, 내 가동 범위가 예를 들어서 이게, 이게 허벅지고 이게 종아리예요. 쫙 폈을 때 이거밖에 안 되면 이거밖에 못 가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 실전에서는요, 계속 드라이브 걸잖아요. 그럼 이게 아, 이만큼이 아니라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보폭 stride가 좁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이 좁게 나오는 거를 타파하기 위해서 피치를 빨리 해야 되는데 피치도 안 돼. 보폭도 안 나와. 그러면은 발목에 힘이 안 실려가지고 아무리 발바리처럼 뛰어도 빠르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stride를 좀 늘리려면은 당연히 스트레칭을 해서 유연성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백 퍼센트의 유연성을 확보를 해도 실전에서는 요만큼밖에 못 써요. 다 못 씁니다, 이거를. 자, 그 다음에 어, 아이디가 지제이 님이신데, 자, 보기만 해도 허벅지에 자극이 오네요. 자극 받았으니까 이제 쉬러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나상욱님이신데, 어, 로고색이 좋네요. 티엠이티 의미는 없는 거죠? 아, 제가 이번에 로고를 한번 이게 좀 업데이트를 했어요. 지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로고를 새로 개편을 해가지고 요즘에 다시 이제 입력을 시키고 있는 중인데, 그 전에 제가 티엠이티라는 이 로고를 썼을 때 사람들이 많이들 물어보셨어요. 이게 티엠이티가 뭐냐? 어? 그리고 뭐 티엠이티 밑에 뭐 이렇게 스펠링으로 뭐 트레이너민, 뭐 민코치 써있고 아래 뭐 스트레이트 펑크라 써있는데, 제가 이렇게 설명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로고의 어, 심플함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큰맘 먹고 로고를 좀 수정을 했습니다. 자, 티엠이티는 뭐냐면 트레이너 민의 익스트림 트레이닝, 간단하게 간추려서 티엠이티라고 해서 제가 이천팔 년도부터 어, 사용하던 건데 이게 각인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과감하게 어, 바꿨습니다. 이번에 디자인한 거는 조금 심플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약간 한색, 어, 제 나름대로 좀 만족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자, 어, 이제 마지막, 어, 마지막 질문을 제가 읽어 드릴게요. 자, 백태호님이신데, 오, 촤, 감사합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민코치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육상 선수들은 다리 힘이 센 게 좋잖아요? 근데 보디빌더처럼 근육을 키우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재밌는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좀 길게 남겼는데, 제가 자, 보디빌딩처럼 근육을 많이 키우지 않는 이유는, 어, 최고의 스피드를 내기 위한 최적의 밸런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팔 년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국 선수 기준이며, 어, 표본 집단은 열 명 잡았고요. 백 미터 선수는 키 백칠십구 센티미터에 몸무게 칠십일 점 일 킬로그램이 기록 상위 선수 기준 값이라고 합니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한다는 건 쉬운 게 아니지만, 어, 이론적으로는 어떤 체격이 유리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도 기록에 영향을 주는 다른 체력이라든지, 어, 심리적인 것도 포함된다. 그래도 백 미터에 적합한 체격 조건이라는 평균치는 위에 언급한 내용이 이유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요렇게 제가 남겨드렸는데, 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어, 자료를 제가 봤었어요. 예전에. 제가 자세한 거는 지금 다시, 어, 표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다 그렸습니다. 라이트를 끄면 보이죠? 어, 라이트를 끄니까 보이네. 남자는 자, 종, 종목, 여기는 이제 인수, 명, 그러니까 표본 집단이에요. 열 명. 그리고 기록, 여기는 신장, 여기는 몸무게. 여기 보시면 먼저 남자, 남자부터 볼게요. 자, 백 미터 열 명을 기준으로 표본 집단을 열 명 기준 잡아가지고, 어, 기록을 평균적으로 측정을 해보니까 십 초 육이가 나왔어요. 십 초 육이가 나왔고, 이 선수들의 평균 신장을 보니까 백칠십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몸무게는 칠십일 점 일 킬로그램. 자, 백 미터 선수, 그리고 사백 미터 선수는, 어, 열 명, 표본 집단 열 명이고요. 다 똑같이 열 명으로 잡았고요. 어, 사십칠 초 팔십칠, 평균 기록이 열 명의 평균 기록이 사십칠 초 팔십칠이고, 키는 아까 백 미터 선수보다는 좀 더 크죠. 백팔십 점 삼이 나왔고, 몸무게는 그 대신 조금 더 줄었어요. 육십팔 점 삼. 자, 이렇게 됐고, 자, 여자 선수들을 볼게요. 여자 선수들은 백 미터가, 어, 십이 초 공오대고요. 평균. 그리고 백육십오 점 오, 키가 백육십오 점 오구, 몸무게는 오십삼 점 이, 저 오십삼 점 이가 돼 있고요. 그리고 사백 미터는, 어, 평균 마찬가지 열 명이고, 자, 오십육 초 사이, 오십육 초 사이를 뛰는 그 집단이고, 백육십오 점 이, 몸무게는 오십삼 킬로그램 정도. 조금 낮죠, 그래도. 자, 이렇게, 음, 다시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요. 자, 이렇게 다시 이제 라이트를 지금 켤게요, 이제. 어우. 어우, 어우, 야, 태양권! 예! 오케이. 됐죠? 음, 원하시겠습니다. 그래서 기록표를 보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남자는, 어, 키가 백팔십을 넘지 않습니다. 백 미터 선수가 평균이. 그래서 우리나라 김국영 선수도 키가 백팔십을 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백 미터 같은 경우는 짧은 거리를 빠르게 폭발적으로 뛰기 때문에 오히려 피치가 빠른 사람이 더 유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단신인 경우가 많고, 지금 이 기록표는, 이 표는 자, 아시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을, 어, 기준으로, 어, 이거를 체크한 거기 때문에 뭐 해외 뭐, 뭐 흑인 선수들이랑은 이제 비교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한국 랭킹 상위 선수들의 기록을 평가한 거라서 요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해외 선수들을 봐도 어, 이렇게 우락부락한 선수들은 없어요. 그래서 그 아까 제가 댓글로 남긴 것처럼 최고의 최적의 그 밸런스를 잡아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각 종목마다 어, 최적의 어, 밸런스를 요구하는 그 체형이 있어요. 체격, 체격, 음, 체격이 있는데, 근데 이제 그게 백 퍼센트 그 체, 이런 체격이어야지 어, 달리기 잘한다?
Nope.
뭐, 이, 이 종목을 잘한다?
Nope.
이건 또 아니에요. 어, 제가 아까 남긴 것처럼, 댓글 남긴 것처럼, 뭐, 심리적인 요인도 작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다른 체격, 체격의 요건이 어, 달리기에 반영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근육이 많은 것도 안 되고, 너무 적은 것도 안 되지만, 단거리에서는 어느 정도 어, 근육량은 좀 있어야 되고, 백 미터 같은 경우는 어, 장신보다, 장신보다는 약간 단신이 좀 많다. 어, 평균적으로. 사백 같은 경우는 좀 평균적으로 좀 다리가 긴 선수가 좀 많아요. 그래서 키가 좀 큰 선수들이 많다는 거죠. 평균적으로 백팔십, 아까 전에도 이제 여기서 그래프에서도 백팔십 점 삼이 나왔는데, 평균적으로 이제 그 정도 이상의 어, 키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거리가 좀 이제 많아질수록 보폭이 좀 잘 나오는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거죠. 그리고 백 미터 같은 경우는 장신보다는 단신이 조금 더 평균적으로 더 많다는 거지, 단신이 무조건 다 무조건이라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우사인 볼트도 키가 큰데 세계 넘버원이잖아요. 이론적으로는 어떤 이런 저러한 체격이 유리하다라고 이렇게 딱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게 딱 정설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좀 이렇게 궁금한 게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걸로 인해서 궁금증이 해소가 됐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또 이제 이런 뭐 질문들을 또 이렇게 한데 묶어가지고 제가 다시 어, 구독자 큐 앤 에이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좀 잘 시간이에요. 너무 늦었어요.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 켤게요. 이상 민코치였습니다. 촤!